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와디즈의 비어링을 런칭한 술판 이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 크림 맥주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웃지마. 자, 준비물. 맥주, 소주, 비어링. 자, 그리고 컵 2개. 자, 한번 비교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소주를 땁니다. 원하는 만큼 땁니다. 저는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따줍니다. 자, 많이 따줍니다. 여기 선 아시죠? 선 맞추세요. 자, 맥주. 자, 비어링 듭니다. 그냥 따릅니다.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. 거품이 안 나요? 자, 버튼 누릅니다. 불 보이시죠? 자, 꽉! 소맥 완성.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